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새벽 묵상. 반응하는 믿음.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애곡하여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마태복음 11장 17절 말씀입니다. 뛰어난 믿음이 있는가 하면 그 반대의 것들도 있습니다. 먼저는 자기 고집적 신앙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자기 눈으로만 봅니다. 내가 기준입니다. 가장 나쁜 신앙 자세입니다. 왜냐하면 가장 변화가 어렵기 때문이며 또한 이들은 다른 일을 통제, 조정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는 자기 신앙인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도무지 반응하지 않는 신앙의 태도입니다. 이들은 기쁨의 순간에도 박수를 치지 않습니다. 반대로 애통해야 할 때에도 아무것도 느끼지 못합니다. 전혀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또한 자기 사랑입니다. 건강한 신앙은 정상적 반응을 동반합니다. 기쁠 때 기뻐하며 가슴을 치며 회개해야 할 때 그렇게 합니다. 합당한 반응, 정상적 리액션이 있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애곡하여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본문은 기쁜 복음의 소식을 전해도 받아들이지 않고 탄식의 시간에도 요동치 않는 무감각에 대한 주님의 경고입니다. 말씀에 대한 반응, 은혜에 대한 응답, 회개에 대한 가슴침, 여기에서 변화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계시에 민감하십시오. 반응하십시오. 응답하십시오. 은혜의 춤을 추며 죄에 대하여 가슴을 치십시오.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까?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니. 다시 한번 내 마음에 주를 향한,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내 생명 주님께, 내 생명 주님께, 내 생명 주님께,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